쥐띠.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약속을 정하는 것이 좋다. 소띠. 마음을 비우면 빈자리가 채워질 것이다. 범띠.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라. 생각보다 늦게 이루어진다. 토끼띠. 계획 없는 막연한 기대로 인해 앞길이 막힌다. 용띠. 시간이 지나갈수록 좋아진다. 적으면 적은 대로 현실에 만족해라. 뱀띠. 좋은 지인과의 만남으로 값진 정보를 얻는다. 말띠. 팔자소관이라 여기고 순리를 따라야 한다. 양띠. 자신의 능력을 시험할 기회가 주어지는 날이다. 원숭이띠. 어려운 때이나 능력 있는 윗사람을 만나 해결할 수 있다. 닭띠. 어떠한 위기라도 지혜와 정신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 개띠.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말고 차분한 마음가짐을 유지해라. 돼지띠. 모든 상황은 유리하게 흐름이 밀고 나가라.